아유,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준짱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주 추워졌죠? 너무 추워요. 겨울이에요, 겨울. 음, 제가 지금 들려드릴 곡은 정희님의 야래향이라는 곡이거든요. 노래 진짜 슬퍼요. 지금 바로 듣겠습니다. 스물한 살이에요.
눈이 달려 나를 덮으면 그 맘에는 오시려나. 마른 가지 이스무레하게 꽃눈이 맺혀오면 저문 유월 임의 품에서 이 향에 취했거늘 된 미세차게 내리고 씻겨도 차마 떨치지 못하노라. 네 오시리를 애써 기다려 무엇하랴. 민까지 채 꺾어 버려도 향기가 먼저 마중가는데 네 오시리를 자꾸 새겨서 못할까. 이 생에 살아서 못 만난들 어떠리. 달비치던 푸른 강가에 쐐기풀이 웃자라고 구름 뒤에 어슴푸레하게 숨은 내 입의 얼굴이 님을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꺾고 채이고 밟히고 지지겨줘도 또 조금만 오라 가득히 멀리 모두 버린 힘의 향기요, 부옇게 번지는 꽃무더기 헤치며 울어보노라. 달한 내게서 짙게 베어버린 힘의 온기요, 떠나시던 힘의 옷깃에 엉겨 매달려 볼 것을 아니 오시림을 애써 기다려 못하랴. 빛까지 채 꺾어 버려도 향기가 먼저 마중가는데 아니 오시림을 자꾸 새겨서 못할까. 이 생에 살아서 못 만나는 어떠리. 지난달의 약속들을 의심치 않고저 내게 남은 것은 그것뿐이니 함께 부른 사랑 노래 잊지는 말고저 모두 잃고 남은 것이니. 아니 오시림을 애써 기다려 못하랴. 밑까지 채 꺾어 버려도 향기가 먼저 마중 가는데 아니 오시림을 자꾸 새겨서 못할까. 이 생에 살아서 못 만나는 어떠리. 이 생에 살아서 못 만난 사랑이었음에.
노래 너무 잘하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곡은 오에스티입니다. 이누야샤의 시대를 초월한 마음 열네 살이 부릅니다. 미스님의 노래 시작합니다.
차가운 계절이 시간을 스쳐요. 가슴에 가슴에 맺혀 잔인한 바람이 손끝에 만들죠. 못 지킨 못한 약속 한마디 마디 이별을 떠안고 언제인지야 기억 채 그던 시간 우리의 거리는 아프게 아프게 닿네. 그동안 영원한 이별은 없으니 시간을 지나서 시대를 넘어서 그대를 지켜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미스님 수고했습니다. 다음 곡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전에 언제나 준짱의 보라둥이는 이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문의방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 다음 곡으로 마무리하면서 저는 가겠습니다. 미니님의 똑같다면 듣겠습니다.
너 집으로 돌아오는 길 네 생각에 걸음이 무겁다면 아직은 내 맘을 잊지 마. 늘 우리가 함께 걷던 길 익숙함에 고개를 돌린다면 지금은 우리를 놓지 마. 마음이 아직 나를 기억해서 추억을 버릴 수 없다면 늦은 밤 슬픈 음악에 아파 잠 못 들고 있다면 내게로 돌아와 아무렇지 않은 듯 내 품에 안겨와 오랫동안 그랬듯 하루도 떠날 수가 없는 나의 맘과 똑같다면.